오늘 정말 즐거운 날이죠? 네. 이재명 당대표 선출되는 날 당원들 앞에서 불렀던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. 같이 한번 불러보고 싶은데요. <laughs> 그 꿈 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 견딜 수 없다 해도 길은 험하고 험해도 정의를 위해 싸우리라. 사랑을 믿고 따르리라. 잡을 수 없는 별일지라도 힘껏 발을 뻗으리라. 예. 목이 잠겨서 더 이상 부를 수가 없습니다. 맨 오브 라만차의 이룰 수 없는 꿈인데요. 여러분, 진짜 대한민국의 꿈.